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알테오젠, 오늘 이렇게 주가가 수급이 조금 들어와 주면서 반등의 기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대응 방법과 더불어 지금 여러분들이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알테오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MSCI 지수 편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고요. 머크와의 계약을 통해서 지금 주가가 반등한 이후 주가가 저점을 이렇게 두 번 확인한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16만원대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를 드렸죠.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키고 8시 반부터 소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으로 이번 주 월요일 5월 13일에 제가 매수 사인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습니다. 지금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저점을 확인하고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이고 재료에 대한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저점 라인인 16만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이탈하지 않는 이상 홀딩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부터는 다릅니다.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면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박스권 횡보 구간의 저점 라인이 아니라 고점 라인인 이 18만원대 라인을 여러분들이 1차적인 지지 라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18만원대를 계속해서 뚫지 못하고 주가가 빠졌던 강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지금부터는 이 18만원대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이 18만원대 지지 라인을 얼마나 잘 지켜주느냐에 따라서 이 MSCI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지금 수급에 대한 이탈 여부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MSCI 이 지수 편입에 대한 관련 일정들 관계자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테오젠 여러분들에게 5월 13일 장전 8시 41분에 문자 주셨던 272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그대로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매수할 당시 16만 5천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1차 목표가를 20만원으로 그리고 20만원 도달 시 50% 물량만 매도한다고 알려드렸죠.
아직까지 이 1차 목표가인 20만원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량 보유하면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만들어지는 일봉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재료들에 대해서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이 알테오젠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알테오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재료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정 확인하시고 또 대응에 대해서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저한테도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1차 목표가인 20만원 도달 시 매도 이후 50% 물량에 대해서는 전 고점인 22만원대를 뚫어주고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닌지 이 20만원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 시장 분위기와 일정과 재료와 수급들 모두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이 알테오젠처럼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떤 종목을 보내드렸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동구바이오와 빙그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17일자 장전인 8시 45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라고 제 이름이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실시간 상담 채팅이 바로 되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동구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에는 26%까지 장중에 올라가 주었고요. 빙그레는 24%까지 확실하게 슈팅이 나왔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주가가 내려와서 16%대, 19%대에서 버티고 있지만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장 전에 문자를 받으시고 시가 매수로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빙그레는 오늘 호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 호실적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주었고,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조루증 복합치료제에 대해서 식약청 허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구바이오는 조금 더 지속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으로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제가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지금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HBM에 대한 핵심 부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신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두 재료 HBM의 핵심 부품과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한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6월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부각이 된 시점부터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현재 저점 대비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매매했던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